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우리는 서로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며 또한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으며 그를 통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진실한 사랑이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해 주셨으니 우리 역시 서로를 사랑해야만 합니다. 어느 누구도 여태까지 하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안에서 완전해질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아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키즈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누구한테 물어볼까? 윤채한테 물어볼게요. 윤채 6학년 최고 언니인데, 자, 윤채 최애, 제일 사랑하는 사람을 한 명만 꼽으라면 누구를 얘기할 것 같아요? 윤채는? 부모님. 그래요. 자, 그러면은 이제 동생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누구 물어볼까? 권효한테 물어볼까요? 권효? 권효는 제일 사랑하는 사람 한 명만 꼽으라면 누구 꼽을 것 같아요? 엄마. 그래요. 이야, 잘 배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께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제일 사랑하시는 사람은 누굴까요? 속으로 생각하시고. <laughs> 자, 대답 안 하셨지만은 우리 성도님들, 우리 부모님들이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의 아들들, 딸들, 바로 여러분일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부모님은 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걸까요? 여러분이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사랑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엄마 아빠 말 잘 들으니까 엄마 아빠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걸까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절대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그래요. 저희 하담이가 아빠 사랑해, 엄마 사랑해 얘기를 자주 해줘요. 근데 그러지 않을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담이가 막 울면서 땡깡을 피울 때도 분명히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하담이를 너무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하담이가 저희 딸이기 때문이죠.
우리 성도님들, 우리 키즈 아이들의 부모님들도 마음도 똑같으실 겁니다. 그저 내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죠. 내가 이 아이가, 내 아들이, 내 딸이 착한 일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어떤 내 말을 잘 들어서가 아니라 그냥 이유 없이 내 아들이고 내 딸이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겁니다. 부모님은 여러분이 뭘 해야지만 여러분을 사랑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이런 엄마 아빠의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한 분 더 계십니다. 누굴까요? 우리 키즈 친구들 대답해볼까? 누가 부모님처럼 누가 여러분을 조건 없이 사랑할까요? 모르겠어요. 예술이, 예수님 맞아요. 하나님 맞아요. 바로 하나님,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은 여기 있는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어른들, 선생님들, 우리 teens 언니 오빠들, 키즈 친구들, 우리 모두를 너무나 많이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 이유는 마찬가지로 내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조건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똑같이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우리들의 사이를 아버지와 자녀의 사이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 키즈 친구들 창세기 1장 말씀 배웠었는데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어요? 이 세상을 만드셨죠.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빛이 있으라 말씀하셔가지고 빛을 만드시고 하늘을 만드시고 땅과 바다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생물을 만드시고 해와 달과 별도 만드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6일째 되는 날에 우리들, 사람도 만드셨습니다. 자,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셨는지 우리 키즈 친구들 기억나요? 기억날 것 같은데 부끄러워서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자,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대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모습대로 우리들을 만드셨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는 그냥 하나님과 나를 닮은 사람, 비슷한 사람으로 만드셨다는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를 아주 가까운 사이로, 한 가족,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로 만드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의 모습을 한 하나님을 닮은 자녀로 우리를 만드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시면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을 한 우리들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실까? 우리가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지 한번 기억을 해보기 소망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지만, 우리 가운데 죄가 들어왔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알 수 있는 표징이 무엇일까요? 목사님 이쪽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 뭐가 있어요? 십자가가 있죠. 바로 십자가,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십자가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예요. 우리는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어요. 원래 십자가는 옛날 로마라는 시대, 로마라는 나라에 있을 때에 굉장히 무섭고 고통스러운 벌을 내리는 사형 도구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십자가 벌을 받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고 무서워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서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피 흘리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죠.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이 어떤 죄를 지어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나 때문이에요. 우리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날 너무 사랑하시는데 그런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죄에 사로잡혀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그냥 두고 보지 못하시기 때문에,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것을 그냥 지켜만 보고 있기 없으셨기 때문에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대신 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못이 박히고 피를 흘려서 죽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요한복음 1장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자, 여기서 그분이 누굴까요? 나야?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죠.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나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하는 사람들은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엄마 아빠가 나를 그냥 내 아들, 내 딸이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들을 하나님의 모습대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하셨고, 또 죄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던 우리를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죄의 문제를 해결해 내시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받은 성령은 여러분을 다시 두려움에 이르게 하는 노예로 만드는 영이 아니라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성령을 의지하여 뭐라고 부른다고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신대요. 성령님이 우리를 이끄셔서 그렇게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예수님이 내가 갚아야 할 그 죄의 값을 나 대신 치르셨다라는 것을 믿는 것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그러면 어려워요? 쉬워요? 우리 키즈 여러분, 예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쉬워, 어려워? 어려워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얻고 아빠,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우리가 읽다 보면은 구약 성경에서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출애굽기에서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약속을 지키면 너희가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또 신명기에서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큰 나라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이라는 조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약 성경을 보면 우리가 너무 헷갈릴 것 같아요. 이 말씀만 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과 너무 다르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분명하게 그냥 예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알려주셨는데 구약 성경에서는 너희가 내 말을 잘 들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이라는 조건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럼 뭐가 맞을까요, 여러분? 어떤 게 맞는 것 같아요? 수빈이가 저를 보고 있는데 수빈이 뭐가 맞는 것 같아? 숨었어요. 사실 둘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신명기, 구약 성경의 말씀이 틀리고 오늘 말씀, 신약 성경만 또 맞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반대로 신약 성경은 틀리고 옛날 구약의 말씀만 맞다라는 이야기도 아니에요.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이 말씀은 내가 뭔가를 잘해야지만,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해야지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착한 일 많이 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아담과 하와 이후부터 죄의 속성을, 죄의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내 안에 있는 죄를 버려버려야지 아무리 결단하고 기도하고 노력해도 내가 있는 죄를, 나에게 있던 죄를 결코 버려버릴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아무리 순종하고 착한 일을 하고 그렇게 선한 일을 많이 해도 내 힘으로는 죄를 버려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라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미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만으로 가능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영접할 때 성령님이 내 마음과 행동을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목사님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한마디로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해요. 신약 성경은 예수님을 믿어라 해요. 이 이야기가 다르게 들리죠. 다르게 들리지만 결국에는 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을 잘 믿고 말씀을 잘 지켜라라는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그때서야 하나님 계명을 잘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의 삶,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사실은 내가 하나님께 너무나 잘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착한 일을 너무 많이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세상을 만드시고 처음 인간을 만드셨을 때부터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무런 조건 없이, 내가 하는 어떤 착한 일과는 관계없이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하시는 우리들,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고 특별한 사실을 한 가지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이 이야기를 꼭 지켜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것인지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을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 이 말씀에서 사랑해라, 사랑을 흘려보내라, 이런 말씀 나와요? 안 나오죠. 이 말씀, 사랑하라는 말씀을 직접적으로 하시지는 않습니다. 마태복음 28장의 이 말씀은 너희가 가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바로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복음이 뭘까요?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는 것과 우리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것이 다르게 보이지만 다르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받은 구원의 기쁜 소식을 우리는 내 안에서만 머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다른 사람에게로 흘려보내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이 바로 세상으로 사랑을 전달해 주는 일이에요. 그게 바로 이번 성경학교의 주제, 사랑하기 프로젝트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해라. 사랑을 흘려보내라. 사랑을 전달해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내가 모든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똑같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을까요? 우리 키즈 어린이들, teens 학생들, 또 귀하게 섬겨주신 청년들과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 저까지도 모두 똑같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세상으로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은 내 의지와 결단으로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할 수 없는데, 나는 흘려보낼 수 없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하게 만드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랑을 사랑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그렇지만 세상엔 그런 사람만 있지 않죠. 학교 친구들 중에서도 불편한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 청년, 어른 성도님들께서도 마찬가지이실 겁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배하기 위해 모인 이 교회 안에서도 그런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내 힘으로, 내 의지와 결단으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오늘 말씀 7절에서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하나님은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며 또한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먼저 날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다고, 사랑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 이 7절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8절에서는 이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억지로 자기 힘으로 미운 사람을 사랑해라라는 말씀이 절대로 아니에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신 우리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우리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내가 미워하고 내가 불편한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는 내 힘과 결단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거라고 알려주시고 있어요. 아까 이야기했죠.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증거가 바로 이 십자가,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고 그러셨나요? 우리에게 무엇을 원해서 그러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바라고 이 십자가에서 나 대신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대신 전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동시에 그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결국엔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가 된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 사랑을 회복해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흘려보내면서 전달할 때에 내 힘으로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전달할 때에 내가 사랑하기 힘든 사람도 품고 기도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용서해라, 사랑해라, 절대 내 힘이 아닙니다. 내 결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이 사랑을 전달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랑은 결국 예수님을 닮은 사랑, 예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고 나에게 전해주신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우리의 롤모델 예수 그리스도라고 제가 설교 제목을 붙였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롤모델로서 나에게 먼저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죄인인 나를 사랑하셔서 이루신 그 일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닮아서 서로를 위해서, 나의 가족을 위해서, 나의 친구를 위해서, 심지어는 아직 교회에 다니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을 포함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해야 한다고 알려주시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원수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우리 어느 누구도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와의 그 관계, 원래 하나님의 모습대로 지어졌던 사람의 관계를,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나에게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어른들, 선생님들, 틴즈 형 누나들, 언니 오빠들에게는 이 그림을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한번 그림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예수님이 등불을 들고 문에 서 계세요. 근데 여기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문에는 문고리가 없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문고리가 없으니까 예수님이 문을 못 열어서 안절부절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이 문을 열지 못하실 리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문을 절대 억지로 열지 않으시고 노크하면서 기다리고 계세요. 이 문은 우리의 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강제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지 않으세요. 내가 마음의 문을 열기를 노크하시면서 기다리시면서 이 앞에 서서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이미 나한테 하나님의 은혜, 놀라우신 은혜를 부어주실 준비를 다 해놓으신 채로 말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시고 나를 기다리시면서 내가 그 사랑을 바라보고 반응하게 하시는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기 전부터 나에게 찾아오시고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마음의 문을 열기만 하면, 조금이라도 마음의 문을 열기만 하면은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시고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한없이 무한정으로 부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마음의 문을 여는 것, 그것도 사실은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성령님께서 내 안에 어떤 신비롭고 놀라운 방법으로 일하시는 겁니다. 내 마음에 감동이 찾아오게 하시고 내 마음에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감동과 은혜에 반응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음의 문을 열고 정말 끝이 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된다면 내 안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가득해서 차고 넘쳐서 나한테 간직하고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주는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성경학교를 마무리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시간은 끝나지 않죠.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성경학교가 끝나지만 교회에서 다시 예배 드리지 않는 게 아니죠. 교회에서 예배도 계속 드릴 것이고 괴롭겠지만 이제 곧 개학도 하게 될 겁니다. 학원도 갈 거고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살아가게 될 거예요. 우리 청년 선생님들, 어른들도 마찬가지시죠. 회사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살아가게 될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기 프로젝트, 이 주제를 통해서 내가 먼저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미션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미션은 우리의 롤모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닮아가고 따라감으로써만 가능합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소키즈 친구들, 우리 예소틴즈 청소년들, 또 귀하게 섬겨주신 우리 청년들, 함께 살아가고 있는 예수소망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계속해서 이어질 오늘의 삶, 내일의 삶, 옆으로 영원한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미션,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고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내 안에만, 우리 마음속에만 고여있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흘려보내는 사랑을 전달해주는 이 하나님의 미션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 또 청년 선생님들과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우리 결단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사실은 틴즈 수련회 때도 너무나 많이 은혜를 받았던 찬양이고 또 이 키즈 성경학교 때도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이 찬양 고백하고 또 이어서 찬양하면서 함께 그 하나님 사랑을 고백하고 그 사랑을 흘려보내겠습니다.